이제 대표성 있는 마을 축제도 하는 이 이제 운심인데 지금은 이제 우리 코로나 때문에 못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운심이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검무, 칼춤 추는데 보통 칼춤은 원래는 남성의 춤입니다. 무술 연습을 하다가 짬짬이 하는데 운심이는 기생이 추는데 운심이는 조선 숙종 때에서 영조 근간에 살았던 밀양 출신의 기생인데 관기인데 10살 무렵에 하도 재주가 있어서 나라에 큰 잔치가 있으면 재주가 뛰어난 전국의 유명한 이제 기생들을 불러 모아거든요. 거기에 뽑혀갔어요. 뽑혀가서 얼굴도 이쁘지만 이 여자들은 좀 팅거는 맛이 있잖아요. 지도가. 자, 그런 운심이가 지금 진주에 가면 진주 검무가 국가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데 사실은 우리 밀양의 이 운심 검무가 역사적으로는 그 진주 검무보다 더 앞서거든요. 그래서 향후 그 목표는 뭐냐면 이것도 국가문화재로 지정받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운심이가 이제 한참 춤을 출 때 운심이는 아무 앞에나 칼을 안 잡습니다. 딱 저 사람이 내가 적어도 공연을 한번 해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이 아무리 벼슬이 높은 세도가가 와도 안 합니다. 그래서 운심이하고 누하고 마음이 딱 통했느냐 하면 그 당시에 조선의 최고 초서, 이제 나중에 글씨 중에서 최고 어려운 경지에 싹 초자, 풀초자거든요. 풀뿌리처럼 싹 그게 아무나 서는 게 가장 단 글씨체를 이렇게 서다가 마지막 단계에 되면 이제 초서의 달인인데 백하 윤순이라는 분이 있거든요. 저 윤순은 아까 이야기했던 우리 그 영남루에 있는 현판 영남루를 적었던 사람의 스승의 스승입니다. 스승의 스승. 아주 대단한 초서의 대가인데 운심이가 적어도 그 정도 사람을 마음속으로 두어야지 이 마음을 안 주겠습니까? 여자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마음이 가야 다른 게 따라갑니다. 그래서 탁 하면은 윤순이 탁 혼자서 이래 운심이 있는 딱 왔는데 아 오늘이 때다 싶어서 그 운심이 앞에서 탁 춤을 한번 춥니다. 딱 추는데 보니까 백하 윤순이라는 사람이 아 그 운심의 검무의 그 원리가 초서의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고수들은 통하잖아요. 그래서 그날 이 백하 윤순은 당대 최고의 초서가인데 다른 사람들이 요즘 말로 하면 글 하나 받고 싶은데 아무한테 글 안 써주는 거라. 그래서 그날 막 기분이 너무 좋아서 알잖아요. 운심이 마음이 내한테 옳다 한 거 알고 운심이 보고 먹하고 가져오라 해가 참 운심이가 옆에서 먹을 깔고 자기 입은 비단 치마에다가 솥을 하나 탁 이 걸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서줬다 소리 절대 하지 마라. 그러면 운심이는 신분이 기생이니까 권력 있는 놈이 그 다음날 빼앗아 가보잖아요. 가져오라 하면. 근데 그날 윤순도 기분이 좋으니까 술이 좀 거나하게 됐겠지. 기분이 좋아가 지가 운심이 보고 절대 말하지 말라 해놓고 지가 술이 취해가 막 이야기를 해요. 그 이야기가 누구한테 들어갔냐? 그 당시에 영의정인 조현명이라는 사람 귀에 들어가. 그 다음날 당장 조현명이가 운심 데리고 왔나? 운심아, 니 어제 그 백하 윤순한테 받은 그거 치마 한번 가져온 거라 빼앗아 갖고. 그래 기록에 의하면은 운심이가 두고두고 거기 한서를 웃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 전해 내려온다면은 저게 뭐 역사적인 기록인지 뭐 지어낸 이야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야기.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 이제 운심이가 저 평안도에 가면은 약산 동대라는 거기에 이제 우리가 그런 있잖아요. 김소월의 시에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길에 뿌리 온다. 그 영변입니다. 거기 가면 바위가 있는 약산 동대에 밑에 막 절벽이 있는데 경치가 굉장히 좋은 거라. 그래서 자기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라. 약산은 천하의 명성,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요. 나는 천하의 명기라. 그래서 사람 한번 태어나면 언젠가 죽을 건데 하면서 거기에 막 확 뛰내리려고 하는데 옆에서 누가 탁 붙들었어요. 그 이제 자기도 뭐 이래 이제 어느 정도 살 만큼 살았다 싶으니까 자기가 이제 고향에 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고향에 내려와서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죽거든 내가 젊을 때 짝사랑하던 공무원이 한 사람 있는 거야. 그게 관원이라. 관원은 공무원이라. 그런데 신분의 차이 때문에 못 맺어지니까 내 죽거든 내 그걸 무덤을 그 관원이 다닌 그 이제 그 지금 그 신안마을 글로가 영남대로 지나가는 데거든. 영남대로. 그래서 관원들이 지나가는 곳에다 내를 묻어주면 내가 저승이라서라도 그 관원을 내가 그걸 하겠다. 이렇게 이제 무덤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 달빛을 받은 이야기를 강좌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이제 무덤이 있었어요. 그 무덤이 있었는데 그 이제 우리가 원래 뭐 어디 저 어느 밀양에 몇 군데 있습니다. 뭐 비슷한 무덤들, 처녀 무덤 있는 곳에 성묘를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노처녀, 노총각이 결혼도 하고 뭐 소원을 들어준다 해가 그 무덤에 그 배뱅이 꼬리라고 그 기차 철로 지나가다 바위 있는 왼쪽 거기입니다. 그 가보면 지금은 없습니다. 무덤 흔적이 있었는데 그 이제 계속 사람들이 이제 성묘도 하고 이랬는데 그 축제한 데 되면 그거 가서 이제 일단 무슨 혼제 이런 걸 지내거든요. 어느 날 없어져 보는 거예요. 무덤 봉분이 없어져 버렸어. 가보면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 왜 없어졌노 물으니까 2000 몇 년에 홍수가 와가지고 봉분이 떠내려갔다 하는 설 하나. 두 번째는 그 근처에 어떤 밭에 있는 한 70대 된 노인이 있는데 그 노인이 잠만 자면은 꿈속에 한 40 몇 된 하얀 소복을 입은 사람이 와서 계속 꿈속에서 내를 괴롭히는 거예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래 싶어 자기가 들은 이야기도 있고 싶어서 우리 밤머리에 무엇이 있는가 뭐 싶어서 그래가지고 곡괭이가 뭐 삽을가 이렇게 파보니까 무슨 유골 같은 게 하나 나와서 그거를 막 이래 이제 들은 이야기도 있고 이래서 그거를 이제 뭐 다시 화장을 해가 다시 잘게 해가지고 저 밑에 기차 철로 있고 어디 뭐 그쪽에 벚꽃나무 있고 묻어줬다 하는. 그래 놓고 나니까 꿈에 안 나타나고 그 사람이 막 진절머리가 나가지고 밭댕이를 팔아붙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것이 진짜인지 모릅니다. 이제 그런데 이 운심이라는 사람이 밀양의 관기로서 그 이제 이 조선의 이 검무가 17세기, 18세기에 있었던 사람이 전부 다가 운심이 제자였다. 근데 이게 역사에도 기록되어 있는 게 조선 숙종 때 이제 조선 통신사들이 일본으로 가기 위해서 부산에 대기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제6회 통신사에 이제 그 통신사에 출발할 때부터 모든 것을 적는 제순만이라는 사람이 우리 다원에서 태어난 청천 신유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쓴 책이 해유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게 세계문화유산 기록유산으로 2017년에 지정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일본으로 가기에 대기하고 있는 동안에 운심이가 온 건 아니고 운심 검무를 그 관원들을 외교 사절단에 가는데 위로하기 위해 쳤다는 그 기록이 딱 남아있어요. 그게 운심 검무인 거라요. 그래서 이제 2015년인 거기서부터 이제 마을에 축제를 해요. 마을에 이제 축제를 해서 뭐 운심이 그런 거 지내고 뭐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쭉 이야기한 거. 제가 방금 이야기한 이런 내용들입니다. 방금 이야기한 내용. 그런 내용. 지금 운심 굴바위를 합니다. 배뱅이 고리를 합니다. 기차 타고 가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봉분이 없어지도 밀양 검무 보존회에서 음력 9월 9일은 주인 없는 무덤에 고사 지내는 날이라 하더라고요.
요 이제 기록되어 있는 축제할 때 시장님이 왔다 가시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이제 밀양 이 운심 검무가 국가문화재로 지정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